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속리산 자연농산 능이버섯 입찰품 선별 과정입니다. 능이버섯 상태는 A급입니다. 네, 한, 한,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네, 오늘 능이는 매우 좋습니다. 일 킬로그램를 담아보겠습니다. 크기별로 다르기 때문에 개수는 모두 다릅니다. 능이의 상태가 최상품입니다. 송이 능이가 별로 안 나오기 때문에 금방 완판이 될 것 같습니다.
능이는 이게 대가 단단한 게 이게 진짜 좋은 능이야.
네. 아, 예.
이게 여기가 막 뽀얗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 대가 단단해야만
예, 예. 아, 예.
육질도 좋고.
예. 능이버섯은 대가 단단해야 하고, 단단하면은 육질도 맛있고, 뽀얀 것보다는 대가 가장 중요합니다. 능이버섯을 구매하실 때는 항상 그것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능이가 수매됐네요.
이, 이런 능이는 최상품이 지금의 이런 능이가 나온다는 건 대단한 거야.
아, 예. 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영상입니다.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참고가 되고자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어, 이리 와봐.
이상 속리산 자연농산 능이버섯 촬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